안녕하세요. 러시아에서 온 크리스티나입니다. 저는 오늘 경남 고성군 삼산면에 있는 블루비치 글램핑을 찾았어요. 남자친구와 함께 맑고 깨끗한 수영장을 찾다가 이곳을 발견했는데요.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. 천칠백 스퀘어 미터 규모의 대형 야외 수영장에서 남자친구와 함께 시원한 하루를 보냈어요. 그 어떤 곳보다 깨끗한 수질과 다양한 부대시설 그리고 친절한 임직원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칠월 일일부터 정식으로 수영장을 오픈한다고 합니다. 서둘러서 예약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여름은 블루비치 글램핑에서 즐거운 휴가 보내세요.